손태진, <laughs> 황영웅인데, 응? 이걸 얘기하면 나 진짜 욕 많이 먹을 것 같다. 안녕하세요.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.
바로 어제 불타는 트롯맨 결승전 일 차전이 열렸습니다.
네. 응. 봤어.
아, 정말 시끄럽더라고요.
응.
황영웅 때문에도 시끄럽고 뭐 방송사고도 있었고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결승전이었는데 순위도 제 예상이었어요.
그렇지. 응. 응. 응.
과연 이 여덟 명 중에 일, 이, 삼 등은 어떻게 될 것인지, 그리고 이 여덟 명 중에 결론적으로 제일 잘 된 사람은 누구인지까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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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일, 이, 삼 등. 응. 다섯 명을 얘기해 줄까?
탑 파이브?
응.
네, 그럼 먼저 탑 파이브 골라주시고 그 중에 세 명을 꼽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응. 자, 신성.
네.
음. 그리고 민수현.
음.
음. 손태진.
음.
음. 황영웅.
음.
그 다음에 공훈.
공훈이요.
내가 생, 이 박민수까지 여섯 명인데, 음.
음.
이게 티비에 나오고 막 관상이나 그런 걸 보잖아, 우리가.
네.
대충 나이만 알고 있잖아. 근데, 자, 이 여섯 명이서 탑 파이브까지 들어가는데 막상, 막상 막하야.
네.
막상 막하인데, 관상으로 보나, 어, 내가 황영웅도 얘기했어. 구설 조심하라고.
음.
음. 불타는 트롯맨에서 내가 두 분을 찍었잖아. 황영웅, 음, 박민수.
박민수. 네.
음. 근데 선고, 구설, 어? 그걸 다 얘기했단 얘기지. 근데 요번에 일, 이, 삼 등을 얘기해야 되잖아.
음.
음. 자, 일, 이, 삼 등 얘기하면 민수현 들어가.
음, 네.
음. 음. 그리고 자, 신성 들어가요. 음.
오.
음. 그리고 손태진이랑 응?
네.
황영웅이야.
네 명이잖아요, 선생님.
응, 네 명인데, 아, 민수현님은 확실해.
네. 아. 아, 민수현님.
음. 근데 황영, 손태진, <laughs> 황영웅인데, 응? 이걸 얘기하면 나 진짜 욕 많이 먹을 것 같다.
그러니까 황영웅을 하면 황영웅 했다고 욕 먹을 거고, 황영웅을 안 하면 황영웅 뺐다고 욕 먹을 거고.
응. 응. 근데 확실한 건 민수현이야.
음. 네.
응. 그리고 신성 씨도 들어가.
음.
응.
근데 응. 손태진 씨랑 <laughs> 황영웅 씨는 응. 알아서들 생각하시라고. 하여튼간 이변은 생겨.
음.
응. 이변은 생겨요.
야, 선생님은 지금 황영웅 못 들어간다 얘기를 하고 싶으신데 지금 <laughs>
아니 그렇게 또 얘기하지 마. <laughs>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
선생님 보시기에 앞으로 이제 우리 트로트 역사계에 트로트계에 가장 이름을 날리실 만한 분은 누가 있을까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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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훈.
공훈님.
응.
음.
공훈하고 민수야.
아, 두 분.
응.
음.
이 민수야님은 음, 이게 관상을 보잖아.
네.
음. 관상을 보면 얼굴에 고생한 게 다 묻혀 있어.
음.
음. 그래서 요번에 이 트롯맨은 정말 잘 나왔다.
음.
음. 앞으로 너무너무 괜찮을 거다.
음.
음. 음? 그리고 공훈 씨도 마찬가지야. 음. 공훈 씨도 이렇게 관상을 봤을 때 속 안에 아픔이 많다는 얘기지.
음.
그런 사람들은 빛을 보면은 음, 한없이 올라간다 이거지. 음, 음, 음.
그러면 이제 말씀하셨던 그 두 분 앞으로 이제 <laughs>
그 박민수랑. 박민수는 난 좋아. 못해도 좋아 나는 걔는. <laughs>
그럼 지금 말씀하셨던 세 분, 이 세 분 앞으로 이제 트로트계의 이름을 꾸준히 남기시고 큰 별이 되실 분들인데 앞으로 이분들이 롱런하기 위해서 좀 조심해야 될 거 하나씩만 짚어주신다면.
음. 그렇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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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대지 마라.
나대지 마라.
음. 음? 이거는 특히 우리 여기 박민수 씨. 난 서천이 고향이라 그냥 이뻐.
음,
응. 나대지 마라. 이 옛말에 그랬지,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. 응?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단 얘기지. 응. 기고만장.
음.
응. 근데 여, 역대상 트롯맨에서 일, 이보다 일, 이, 삼 위보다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잘 뜨지 않았어? 잘 되지 않았어? 아니야?
임영웅,
아, 임영웅은 원체 <laughs> 잘하는 애고.
이찬원.
야, 이번에는 일, 이 한 사람보다, 아, 일 등 한 사람보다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잘 떠.
네, 알겠습니다.
응. 응, 일 등이 누가 하냐에 따라 틀리겠지만.
알겠습니다. 네.
응. 그리고, 이, 욕하지 말아요. 댓글에. 댓글에 욕하지 말고. 아, 모르겠어. <laughs> 욕먹기 싫어. 그러니까 알아서들 알아들으세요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봬요.